안녕하세요. 파타야 망고티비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오일 태국 코로나십구 관련 소식입니다. 누적 검사자 오백구십칠 명 추가되어 이만 오천칠십일 명, 누적 확진자 백이 명 추가되어 이천백육십구 명, 치료중 환자 천사백칠십이 명, 누적 완치자 육십이 명 추가되어 육백칠십사 명, 누적 사망자 세 명 추가되어 이십삼 명입니다. 사망자 세 명은 사십오 세 태국인 남성과 삼십 세 태국인 남성은 기저질환이 없었으며 팔십이 세 스위스 남성은 기저질환으로 고혈압과 심장질환이 있었습니다. 태국의 의료 시스템은 대한민국처럼 건강보험 시스템이 없어 돈이 없는 사람은 치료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병원 치료를 받기 위해서는 일단 보험이 있는지 확인하고 그에 맞게 치료를 받거나 보험이 없으면 현금을 갖고 있어야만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사월 사일 태국 정부에서는 사립병원들에게 코로나십구로 인한 환자가 발생 시 치료를 먼저 하고 의료비가 발생했을 때 환자 및 가족에게 의료비를 청구하거나 어떠한 요금도 받지 말라고 발표하였습니다. 태국 정부가 사립병원들에게 발표한 내용입니다.
환자가 직장 의료보험이나 개인보험이 있을 때는 먼저 비용을 차감 후 더 많은 의료비가 발생 시 공중보건부에 환자의 추가 비용 서류를 제출하면 됩니다. 환자가 보험이 없을 때는 어떠한 의료비를 청구해서는 안 된다. 만약 코로나 치료에 대한 의료비를 청구하는 병원이 있다면 보건서비스 지원부 전화 공이 일구삼 칠공오칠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현재 이 발표 내용은 외국인일 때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태국 방송통신위원회 엔비티씨는 태국 국민들에게 모바일 데이터 십 기가를 무료로 지원한다고 합니다. 방송위원회 사무총장은 회의에서 코로나 사태로 인해 가정에서 온라인 학습을 지원하기 위한 인터넷 서비스 지원 조치를 승인했습니다. 통신위원회는 사람들에게 삼십 일 동안 각각 십 기가바이트의 모바일 데이터를 무료로 제공합니다. 혜택을 받기 위한 전화번호는 백칠십 번이며 열세 자리의 주민번호와 샵 버튼을 누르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월 십일부터 삼십 일까지 신청하는 사람에 한해 제공된다고 합니다. 사무총장은 현재 태국에 약 삼천만 명의 휴대전화 사용자가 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본 지원금의 대상은 기본적으로 선불요금 사용자이며 인터넷 요금이 십 기가바이트 이하인 사람들이 해당됩니다. 후불요금제 중 데이터 십 기가 이상 또는 무제한 요금제를 사용 중이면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이 혜택은 태국 사람들에 한정됩니다. 태국의 한 젊은 여성의 안타까운 사연이 있어 소개해드립니다. 그녀의 직업은 유흥업소에서 일을 하던 종사자였으며 코로나십구로 인해 태국 내 모든 유흥업소가 폐쇄되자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게 되었고 다른 일을 찾으려 노력해봤지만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었다고 합니다. 현재 직장을 잃은 많은 태국 사람들이 고향으로 내려가듯이 이 여성도 할머니에게 전화를 드려 본인의 사정 얘기를 나눈 뒤 할머니가 살고 계시는 고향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 여성은 새벽 네 시경 할머니 댁에 도착하였고 그 마을 사람들은 어떻게 알았는지 그 여성이 고향에 도착했다는 소식을 듣고 아침 열 시 삼십 분경 자고 있던 그 여성을 밖으로 끌고 나와 현재 살고 있는 지역에서 격리를 하지 않고 왜 조용한 마을까지 왔냐면서 우리가 코로나에 걸리면 어떡하냐, 왜 바이러스를 퍼뜨리냐 등등 마을 사람들이 그 여성에게 욕설과 구타를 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그 여성은 자기는 코로나에 걸린 것도 아니고 더 이상 일을 할 수 없어 힘든 생활고에 고향인 할머니 댁에 온 게 무슨 잘못인지 모르겠다며 억울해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사일 나콘파톰에서 동생이 형을 살해한 가족 간에 벌어진 살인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대형 도매 식료품점을 운영하고 있는 이 가족은 부모님과 형인 사십삼 세 아노타이 씨와 그의 아내, 자녀 두 명, 그리고 동생 사십 세 아룬 씨가 함께 살고 있으며 두 형제는 평소에도 다투는 일이 잦았다고 합니다. 이 형제의 비극의 발단은 장난기가 심한 동생이 형의 아들인 아홉 살의 어린 조카를 수시로 괴롭혀서라고 합니다. 사건이 일어난 날은 동생이 어린 조카를 멍이 들 정도로 때린 것에 화가 난 형이 동생과 심하게 다투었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동생이 분을 참지 못하고 형을 총으로 살해했다고 합니다. 형은 총에 맞아 숨을 거뒀고 말리는 과정에서 형수는 심각한 부상을 입고 치료 중에 있습니다. 경찰은 동생이 평소에 형과의 재산 분할 과정에서 불만을 품어 일어난 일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현재 동생 아룬 씨는 체포되어 구속된 상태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일 총리는 공항으로 들어오는 모든 태국인들의 검역과 적절한 의료검진을 받을 수 있도록 할 것이라고 말했고, 국가 검역을 제대로 준비할 시간과 그에 필요한 장소를 충분히 준비하기 위해 사월 삼일부터 십오일까지 태국 내 태국인 포함 모든 외국인이 입국 금지된 상태입니다. 피지에이 투어 참가를 위해 미국 플로리다주 올랜도에 머물렀던 태국 유명 골프 프로 선수 키라뎃은 미국의 급속도로 전염되고 있는 코로나십구를 우려해 급히 태국에 귀국하려 했지만 태국 공항이 폐쇄되는 바람에 미국에서 경기를 준비하고 있던 키라뎃 선수 외 세 명의 선수들은 자국인 태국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발이 묶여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태국의 농업협동조합은행 비에이에이씨는 코로나 사태로 피해를 본 농민과 가족 농가를 돕기 위해 긴급 대출 지원 프로그램을 시작했습니다. 지원 대상은 농부와 농업에 관련된 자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상환 담보는 필요하지 않으며 대출 한도는 만 바트 이하의 월 영 점 일 퍼센트의 고정 이자율로 대출기간 이 년 육 개월 이내로 첫 육 개월간 이자를 내지 않아도 됩니다. 예를 들어 만 바트 대출 시 상환 금액은 월 단위 사백이십구 점 일칠 바트, 삼 개월 단위 천이백팔십칠 점 오오 바트, 육 개월 단위 이천오백칠십오 바트, 상환 능력에 따라 분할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부터 서류 접수가 가능하고 대출은 이천이십 년 오월 칠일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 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 육 개월 동안 원금과 이자를 지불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저희 망고티비의 태국 코로나십구 관련 소식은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파타야 망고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